방정식 유형 1번입니다. 자, 유형 1번은 2차 방정식보다는 1차 방정식인데 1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, 자, 해가 무수히 많을 때하고 해가 없을 때 이 두 가지를 사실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ax, 자, ax는 b가 있다. 그럼 a가 만약 0이요. 왼쪽은 0 곱하기 x가 될 것이고 오른쪽도 만약 0이라고 한다면 x에 어떤 걸 집어넣어도 왼쪽과 오른쪽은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a가 0이고 b가 0이면 해가 무수히 많다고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에요. 만약 0 곱하기 x인데 여기에 만약 3이 왔다. x에 뭘 넣어도 0하고 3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해가 없다요. 근데 a가 0이 아니면 이제 x는 뭐가 돼? a분의 b라는 해를 갖는 거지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공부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는 x에 대한 방정식인데 x가 1차식이야. m이 제곱이 있다고 해서 2차식이 아닙니다. 자, 정리를 다시 해주면 mx-m은 m제곱 x 플러스 m제곱이 될 것이고, x 넘기고 넘기면 mx-m제곱 x는 m제곱 플러스 m이 됩니다. 자, m으로 묶으면 1-mx는 m 플러스 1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첫 번째 m이 0이면 왼쪽 0 되는 걸 구하겠습니다. m이 0이면 0 곱하기 x는 0이 되니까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m이 1이면 0 곱하기 x는 2가 됩니다. x에 뭘 넣어도 2가 안 나오지. 그래서 이거는 해가 없다가 되는 거예요. 세 번째는 m이 0도 아니고 1도 아니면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눠버리면 m이 약분되니까 1-m분의 m 플러스 1 이렇게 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유제 문제 1-3번부터 보면, 자, 여기도 x에 대한 방정식인데 x가 지금 1차식이기 때문에 1차 방정식. 자, 정리하면 a제곱 x 마이너스 2a제곱은 ax 더하기 4a가 된다. X 넘기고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ax가 되고, 넘기면 2a제곱 더하기 4a가 됩니다.
A로 묶으면 이렇게 나올 것이고 2a로 묶으면 a 플러스 2가 나오겠네. 자, 그래서 x 앞에 있는 계수를 0을 만들어 보게. 첫 번째 a가 0일 때 그럼 0 곱하기 x는 0이 되기 때문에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a가 1이면 0 곱하기 x는 1 대입하면 2 곱하기 3이어서 6이 됩니다. 그러면 6이 절대 나올 수 없으니까 해가 없다가 되는 거고, 세 번째 a가 0이 아니고 a가 1도 아니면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x는 뭐 나오냐? a끼리 약분하니까 남는 거는 a-1분의 2a 플러스 2라는 해를 얻을 수가 있다. 자, 1-4번입니다. X에 대한 방정식인데 또 여기도 1차 방정식이야. 옳은 걸 구하라고 했습니다. 우선 왼쪽을 보니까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x가 되고 9x 넘겨버리게 마이너스 9x까지 2a 마이너스 1. 자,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a 마이너스 5x가 되고 이건 a 플러스 5 a 마이너스 1x가 되고 2배의 a 마이너스 1 나온다. 자, 이때 왼쪽에 있는 계수 a가 1일 때 0 곱하기 x는 0이 되니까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야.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. A가 마이너스 5일 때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12여서 해가 없다가 됩니다. 자, a가 1이 아니고 a가 마이너스 5가 아닐 때 이거는 나누면 x는 둘이 약분되니까 a 플러스 5분의 2라는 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직 한 개의 해지. 그래서 답은 디귿만 답이 된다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1-5번입니다. 자, 다음 방정식 풀라고 했는데 왼쪽 x끼리 정리돼 있고 아닌 거 정리가 돼 있네. 왼쪽에 인수분해한 p 플러스 1과 p 플러스 3 x고 이쪽은 p 플러스 3입니다. 첫 번째 p가 마이너스 1일 때는 0 곱하기 x는 2가 돼서 해가 없다가 됩니다. 두 번째 p가 마이너스 3이면 0 곱하기 x는 0이어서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예요.
세 번째, p가 마이너스 1도 아니고 p가 마이너스 3도 아니면 마이너스 약분되니까 x는 p 플러스 1분의 1, 해가 한 개가 됩니다. 자, 마지막 1-6번입니다. 자, 여기는 x가 이쪽에도 있으니까 다 넘겨버리게. 자, 왼쪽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m제곱 더하기 5m 플러스 4 넘어왔으니까 플러스 2까지 해서 x는 m 플러스 2가 될 것이고, 이거는 m제곱 플러스 5m 플러스 6이 돼서 인수분해하면 m 플러스 2하고 m 플러스 3x는 m 플러스 2인데 해가 무수히 많을 때는 둘 다 0이 돼야 됩니다. 계수도 0이고 상수항도 0이고. 그래서 m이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